이 사진은 최근 시진핑이 군부에 대한 힘을 잃었다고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진이 아닐까 합니다. 중국 중앙정부 사령부는 소셜미디어 계정에 팔삼 집단군이 개최한 학습회의를 소개하는 글을 올렸는데 군인들 위로 써진 금색 글씨가 많은 화제가 되었습니다. 집체 영도 민주집중. 이 슬로건은 집단적 지도력, 민주적 중앙집권주의, 개별 심의, 회의결정이라는 네 가지 주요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집단 지도 체제 하에서 민주중앙집권제를 전면적으로 관철하고 중요한 문제는 개별적으로 심의하고 적절히 논의하며 회의를 통해 결정해야 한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문구가 화제가 되는 이유는 시진핑 일 인 체제를 군인들이 슬로건으로 대놓고 비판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강력하게 유지되었던 시진핑 일 인 체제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고 그만큼 시진핑의 군부에 대한 장악력이 많이 떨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시진핑은 이천십사 년 전국 무장 역량은 군사위 주석이 통일적으로 지휘하며 국방과 군대의 건설의 모든 중요한 문제는 군사위 주석이 결정한다 라는 군사위 주석 책임제를 확립하며 군부 역시 자기 마음대로 주물러 왔습니다. 그리고 군은 당을 위해 존재한다. 시진핑 주석을 중심으로 단일 대우를 형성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시진핑을 핵심으로 하는 중앙집권적이고 통일된 지도가 거듭해서 강조되어 왔습니다. 덩샤오핑은 당의 중요한 결정은 전통적으로 개인이 아닌 집단적으로 이루어진다. 당의 지도력은 한 사람이 아닌 당위원회를 통해 집단적으로 행사되며 중요한 결정은 집단 토론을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군사위 주석 책임제를 확립한 시진핑에게 집단지도 체제를 언급하는 것은 매우 도전적으로 보입니다. 더욱 심각한 점은 이러한 문제가 군 내부에서 발생하고 있다는 것인데 이것을 통해 시진핑에 대한 군의 반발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시진핑은 집단 지도권을 위반하고 중앙 집권화라는 명분으로 자의적인 결정을 내렸다. 중국 군부는 시진핑에게 권력이 지나치게 집중된 것에 대해 저항하고 이를 비판하고 있다. 작년 중국 공산당 제삼 차 전체회의 당시에 많은 언론들은 시진핑이 갑자기 병에 걸려 중국 공산당 최고 지도자를 맡을 수 없게 되었고 그로 인해 중국 공산당의 정치 상황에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러한 보도가 나오게 된 이유는 첫 번째로 시진핑에 대한 개인 숭배가 눈에 띄게 줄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군부 내 시진핑의 신복들이 주요 직위에서 낙마하면서 시진핑의 군부 내 영향력이 줄어들었다는 것입니다. 시진핑의 군부 대리인이라고 불렸던 정치공작부 주임 먀오화나 시진핑의 친위대 푸젠방 장군 친수퉁 등이 이천이십사 년에 낙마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다른 곳도 아닌 군신문에서 집단 지도를 강화하고 민주중앙 집권주의를 옹호하는 것을 강조하며 시진핑 일 인 독재 체제에 대한 돌려까기를 하고 있는 게 지금 중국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상하이방이었지만 시진핑이 중국 최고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왔던 인물로 무시할 수 없는 사람이 자칭린 전직 상무위원입니다. 푸젠성 성장과 서기를 지내며 오랫동안 시진핑의 상사였습니다. 그런데 자칭린과 그의 가족까지 조사를 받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중국 공산당 내부의 내분이 점점 더 격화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중국 상황이 이렇게 되면서 공산당 최고 지도자들도 시진핑의 후계자 문제를 논의할 수밖에 없게 되었고 시진핑의 건강 문제도 중요하게 언급되고 있습니다. 제삼 차 전체회의에서 시진핑이 건강상의 이유로 일부 회의에 불참하면서 시진핑의 후계자 문제가 공산당 최고 지도자들 사이에서 제기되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시진핑의 심복이며 후계자로 언급되고 있는 딩쉐샹이 갑자기 공식적인 자리에서 사라지면서 많은 추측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딩쉐샹과 시진핑의 후계자 문제를 중심으로 중국 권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권력 일 인 체제를 완성하려는 시진핑에게 후계자 따위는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진핑은 자신의 후계자로 거명되는 사람은 측근이나 심복이라도 모두 제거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진핑의 후계자가 되거나 후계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 공산당 고위 간부 중에서 보시라이 링지와 순정차이는 감옥에 투옥되었습니다. 후춘화 같은 경우는 정치국원에서 밀어내며 정치적으로 재기불능 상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시진핑에게 충성을 다했던 천민얼도 후계자로 언급되자 좌천시켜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근 시진핑의 후계자로 주목받고 있는 사람이 딩쉐샹입니다. 최근 딩쉐샹이 참석하던 행사에 불참을 해도 중화권 언론은 난리가 나고 그가 쩔뚝거리며 걸으면 고문을 받은 것이 아니냐는 추측들이 난무할 정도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 행정부인 국무원의 수장은 총리이고 총리 아래에 네 명의 부총리가 존재합니다. 네 명 부총리 중 가장 높은 서열의 부총리가 상무부 총리입니다. 정치국 상무위원이 국무원 상무부 총리를 맡으며 상무부 총리는 국가 지도자 대우를 받는데 그 주인공이 바로 딩쉐샹입니다. 원래 딩쉐샹의 능력을 아끼고 중용한 이는 당시 상하이방 황태자라고 불리며 중국 최고 지도자 후보로 손꼽히던 상하이시 서기 천양위였습니다. 그러던 천양위가 이천육 년 불거진 비리 사건으로 낙마했지만 이권을 멀리했던 딩쉐샹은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천냥이 사건으로 가장 큰 행운을 갖게 된 건 시진핑이었습니다. 시진핑은 운 좋게 상하이시 서기가 되어 칠 개월간 상하이시 서기로 일한 뒤 그해 시월 상무위원으로 승진하며 베이징으로 이동해 갔습니다. 이때 시진핑은 딩쉐샹의 유능함을 높이 샀고 상하이시 비서장으로 승진시킨 후 떠났습니다. 육 년 후에 국가주석에 오른 시진핑은 상하이에서 일하던 딩쉐샹을 국가주석 판공실 주임으로 승진시키며 베이징 군부 핵심으로 불러들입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중앙판공청 주임이 되었는데 중앙판공청 주임은 우리로 따지면 대통령 비서실장과 경호실장, 부속실장의 역할을 모두 합쳐놓은 것과 같습니다. 겨우 칠 개월을 같이 일했을 뿐인데 딩쉐샹의 능력에 반한 시진핑이 중국 최고 권력자의 비서실장으로 파격 발탁한 것입니다. 이때부터 딩쉐샹은 십 년간 시진핑을 가까운 거리에서 보좌했고 시진핑은 딩쉐샹에게 공산당 서열 육 위 국무원 상무부 총리 자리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시진핑 측근들로 채워진 상무위원 중에 딩쉐샹이 유력한 후계자로 불리는 이유는 무엇일까? 딩쉐샹은 나이에서 가장 큰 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상무위원 일곱 명 중에 딩쉐샹이 가장 젊어 육십 년대 출생의 젊은 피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는 상하이에서 베이징까지 시진핑에게 충성을 다했고 시진핑의 성격과 사상을 깊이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후계자로 지명될 가능성이 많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마지막 이유는 양날의 검 같은 이유인데 딩쉐샹이 장쩌민의 상하이방의 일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딩쉐샹이 시진핑의 후계자가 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하며 절대로 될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딩쉐샹은 상하이에서 삼십 년 동안 일했고 시진핑을 만나기 전 장쩌민의 상하이방에 의해 승진했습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중국 공산당 최고 지도부에 장쩌민파 출신이 세 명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왕후닝 정협주석과 자오러지 전인대 위원장, 한정 국가부주석입니다. 시진핑이 갑자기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경우 이들이 딩쉐샹이 시진핑의 후계자가 되도록 지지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바로 반대 의견도 살펴보겠습니다. 딩쉐샹의 경력은 상하이에서 시작되어 시진핑에 의해 끊임없이 의심을 받고 있다. 게다가 장쩌민 저우융캉처럼 장쑤성 출신인데 최근에 시진핑은 딩쉐샹 고향인 장쑤성에 대해 대규모 숙청 작업을 벌이고 있다. 숙청을 주도하고 있는 사람은 왕치산의 베이징 출신 부하이며 칭화대 출신으로 시진핑 군대의 구성원이다. 딩쉐샹이 차기 대권 주자라는 소문이 돌자 그의 고향 관료 조직을 숙청한 것이다. 이것은 공산당 세력 간의 숨겨진 내분, 시진핑 충성 세력 간의 내분, 그리고 후계자 투쟁을 볼 수 있는 부분이다.
딩쉐샹은 비서계통에서만 근무해 지방 당서기 같은 제후 경력은커녕 시장 경험도 없습니다. 중국 최고 지도자가 되려면 지방정부의 최고 지도자 경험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시진핑은 후춘화나 천민얼같이 제후 경력을 갖고 있는 사람 대신 자신에게 위협이 되지 않는 딩쉐샹을 상무위원에 발탁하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딩쉐샹의 경력으로는 공산당의 총, 군사 권력과 칼, 정치 권력과 법 권력을 쥐고 있는 관리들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면 마오쩌둥은 장춘차오를 정치국 상무위원 국무원 부총리, 인민해방군 총정치부장으로 승진시키며 온갖 권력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절대권력 마오쩌둥이 그를 지지했음에도 많은 고위군 장성들은 장춘차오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딩쉐샹은 시진핑의 측근 그룹인 저장방이나 푸젠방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시진핑 측근 내부에도 권력 다툼이 존재하는데 저장방 세력에는 권력서열 이 위 국무원 총리인 리창이 있고 푸젠방 세력에는 중앙서기처 서기인 차이치가 버티고 있어 딩쉐샹의 세력은 이에 비해 매우 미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최근에 딩쉐샹이 중요한 회의에 불참한 이유에 대해 외부에서는 딩쉐샹이 시진핑의 후계자로 언급되자 일부러 그를 배제한 것이라는 말들이 끊임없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명언이 있는데 시진핑의 후계자는 시진핑이다. 이것은 공산당 관료주의의 특징입니다. 딩쉐샹도 공산당의 역사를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린뱌오는 한때 후계자로 지명되었지만 결국 죽었고 류샤오치 역시 후계자였지만 마오쩌둥에게 제거되었습니다. 공산당 내부의 권력투쟁은 생사를 건 투쟁입니다. 딩쉐샹이 사라졌다는 섣부른 예상과는 달리 최근 딩쉐샹은 민영기업 심포지엄에 나타났습니다. 재밌는 사실은 마윈을 참석시키는 등 시진핑이 나름 여러가지 노력을 하며 주가가 상승세를 보였는데 시진핑이 준비했던 연설문을 갑자기 바꾸어 헛소리를 시전하자 오후에 심포지엄이 끝나고 상승했던 주식이 폭락해버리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것은 마치 예전에 시진핑이 금지시킨 책에 패착을 반복하고 연거푸 실수했다. 그가 열심히 할수록 나라가 망해갔다. 라는 문구가 떠오릅니다. 주가가 폭락한 이유는 시진핑 연설에 기대했던 사기업 보호 및 보장에 대해 말하지 않고 기업가의 기여와 세금에 대해서 말했기 때문입니다. 중국 공산당과 시진핑은 사기업을 활성화하고 중국의 경제성장을 촉진하기를 희망하지만 어떤 정책으로 지원해 줄 것인지에 대해 말하지 않고 대신 기업가가 어떻게 발전하고 세금을 내야 하는지에 대해 말했다.
여담으로 시진핑은 천구백오십삼 년생으로 이천이십칠 년에는 칠십사 세가 되어 당 총서기에 오르기에는 건강 상태에 문제가 있다는 전망이 우세하고, 이에 따라 이천이십칠 년 육십팔 세가 되는 리창 총리가 가장 유력한 후계자로 지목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다음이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딩쉐샹이고, 지난번에 영상의 주인공 후춘화도 언급되고 있지만 그 가능성은 가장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재밌게 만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